아. 자, 오늘은 요 빨간 거 좀 때려 볼게요. 자, 바로 가시죠. 짠. 아, 와, 이 핫바 엄청 커요. 아, 좋다. 김이 모락모락 나면은 참 좋네. 아, 제가 오늘 지금 첫 끼예요, 이게. 아침에 일어나서 믹스커피 한잔하고, 그리고 이상하게 안 땡기더라고요. 안 먹다 보니까 그냥 배도 안 땡기고, 오늘 4시 이후부터 이 비 소식이 있다고 했는데, 일기예보 잘 맞네요. 비가 딱 오네.
튀김 우동은 좀 이렇게 불어야 돼, 우동처럼. 맛있네. 몇 안 되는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다음에는 꼭 편의점 편육을 먹어달라고 말씀을 한번 하셨는데, 저희 편의점에 편육이 없습니다. 뭐 이런 편의점이 다 있죠. 그래서 꼭 편의점 편육을 맛있게 먹어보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죄송하지만 그거는 다음 기회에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빗소리. 비가 오긴 오는데 그렇게 막 많이 오는 건 아니고 그냥 부적부적 내리고 있네요. 야, 이 핫바 볼수록 이 사이즈가 참 부러운. 제가 어저께 계양산 등산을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영상 편집 좀 해가지고 등록을 했는데 몇 분 뒤면은 공개로 되겠네요. 과연 몇 분이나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여기는 지금 바로 앞에 이 아파트가 있어서 아파트 주민들도 계시고 또 바로 앞에는 우리 버스 정류장도 있고, 그래서 되게 이렇게 걸어 다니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자연스럽게 편의점 앞에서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<laughs> 이러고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쳐다보시거든요. 뭐 조금 부끄럽지만 신경 안 쓰려고요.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람들이라는 거. 어우.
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뭔가, 실은 지금 아까는 신경 안 쓴다고 했지만, 솔직히 신경이 좀 쓰입니다. 네. 아직 내공이 부족한가 봐요. 그 사람들 지나갈 때마다 조금 입을 닫고 있다가, 사람들 다 지나가고 나면 또 빨리 말하고, 또 사람들 오면은 또 말 안 하고 막 이러고 있습니다, 지금. 이래가지고 뭐 이거 어디 식당이나 뭐 술집 가서 영상 찍을 수 있을까요? 근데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식당이나 뭐 어디 갔는데 이제 그 사장님한테 허락을 받잖아요. 영상 촬영 좀 해도 되겠습니까? 허락을 딱 여쭤보면, 뭐 유튜버시냐고, 어디 채널 좀 보자고 막 이러시면은 되게 쪽팔릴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같은 공간에서 뭐 다른 테이블 분이 유튜버시냐고 혹시 채널 뭔지 알려주시면 구독 누르겠다고 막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. 혹시라도 취하시고 그러시면 또 기분상. 근데 그러면은 채널 뭡니다 이러면은 이거 뭐 몇십 명. 정말 우리 술방 유튜버님들 또 먹방 유튜버님들 리스펙합니다, 진짜. 대단하신 분들이에요, 진짜. 그러고 보니 오늘이 이 금요일이니까 딱 시간이 퇴근들 하시고 이제 딱 버스 내려가지고 버스 정류장 바로 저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막 되게 들어가시는, 그래서 오늘따라 유독 이 주민분들이 많이 지나다니시네요. 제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쿠팡 알바 아시죠? 쿠팡 물류 알바. 거기서 일을 좀 했었거든요. 감사하게도 회사에서 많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하루 이틀 정도씩 쿠팡 알바를 나갔는데, 비가 오면은 그때 생각이 나요. 출근하기가 싫었거든요. 근데 쿠팡 알바가 아침 8시부터 딱 바로 일을 시작합니다.
그러니까는 한 뭐 들어가서 뭐 체크하고 뭐 환복하고 이런 거 생각하면은 거의 한 7시 못해도 40분까지는 도착을 해야 되는 거고, 그래서 되게 아침에 막 피곤한 와중에 바로 어느새 이제 체조하고 있고, 쿠팡 체조하고 있고 바로 근무 투입하는 거죠. 네, 쿠팡 알바 하시는 분들 혹시 보고 계시면 진짜 대단하십니다. 이게 왜 했지? 아, 벌써 이렇게 반 정도를 마셨는데 이 속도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빨리 먹으면은 빨리 취해버리니까, 특히 또 이 빨간 거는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. 갑자기 확 와버리니까. 오늘 금요일 고생하시고 오신 우리 모든 일하시는 분들, 뭐 자영업자, 직장인, 한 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짠 하시죠. 짠. 고달픕니다. 백수생활 벌써 지금 6월 중순부터니까 7월, 8월, 9월, 10월 이제 4개월이 넘었는데,